자, 그 다음 자, 시행규칙 제이십구 조 항만시설 보안 계획서를 작성할 때는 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냐. 즉 항만시설 보안 책임자는 자, 보안시설 계획서를 작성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자, 이러한 사항이 포함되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 보안 등급별 세부 보안 조치 사항의 이행에 필요한 에, 사항. 자, 어떤 건가? 갖고 사항. 자, 당연히 생각을 해보세요. 항만이란 말이야, 항구. 어, 그럼 그 근처로 폭발물, 무기류 이거 가지고 오면 돼, 안 돼요? 자, 이거 안 되죠. 자, 그 다음 무단으로 출입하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이게 절대 함부로 못 들어갑니다. 예, 저 못 들어와요. 그죠? 못 들어간단 말이야. 아, 이런 거. 음. 정당한 출입 절차 없이 에, 무단으로 출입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정당한 출입 절차가 있으면은 들어갈 수는 있겠죠. 이건 누구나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못 들어간단 말이야. 그죠? 어, 못 들어간단 말이야. 음. 저도 예전에 한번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당연히 이건 못 들어가죠. 그죠? 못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떤 절차를 밟아서 이제 들어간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에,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다 이거지. 어. 이 우리가 이제 생각은 좀 달라요. 항만이 상당히 그 우리가 생각할 때 누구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뭡니까 보안 장치가 다 설치가 됐던 거죠. 어, 우리가 볼 때 그렇게 호락하지가 않다 이거야. 그죠? 그 다음에 항만시설과 항만, 음, 그죠? 어, 선박 연계. 그러니까 항만하고 선박하고 연계해야지. 그죠? 음. 보안 삼 등급 따로따로 누르면 안 된다 이거지. 보안 삼 등급에서, 보안 삼 등급에서 정부 지시를 이행하는 절차. 이런 보안 삼 등급은 엄청나죠. 비상이란, 비상수준 수위란 말이야. 평계비 했잖아. 비상수준. 삼 등급 같은 경우는요, 야, 정부의 지시를 갖다가 따라야 돼. 그러면 항만 시설 소유자가, 그죠? 항만 시설 보안 계획서를 작성할 때는 정부에서 뭐라고 딱 지시 내리면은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야 돼요. 그죠? 특히 보안 삼 등급에서 말한 겁니다. 밑줄 이게 시험이 나와. 보안 삼 등급인 경우는 S 하고 복종할 수 있는 절차를 다 담고 있어야 돼. 그죠? 이 등급이 아니고 일 등급도 아니고 삼 등급이 되겠죠. 시설 보안 책임자와 보안 담당자 임무가 있고요. 음, 그 다음 항만시설 보안 계획서 보안 절차. 보안 사건 나타나면 바로 어, 보고해야지.
음, 항만시설 보안 내부도 마찬가지지. 꼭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인 것도 마찬가지. 내부적인 것도. 내부적인 통제치. 보안시설 책임자가 성명과 연락처. 홍길동, 그죠? 이렇게 딱 하면 되겠지. 항만시설 보안 책임자가 누구냐 하면은 홍길동이다. 여러분 한번 이름 좀 적어봐. 홍길동. 그 다음에 연락처. 예, 성명 또는 연락처가 아니고 성명 과야. 조심해요. and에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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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그죠? 항만시설 책임자 하면은 누구냐 하면은 성명 또는 연락처. 아니야. 두 개 다 적어야 돼. 왜? 아, 생각해봐. 이름을 알고 있고 바로 전화를 해야만이 음, 급하는 거잖아. 이런 사고가 터지면은 바로 연락을 할 수 있게끔 조치가 취해야 되겠지. 그죠? 전화번호 하면은 공일공 뭐뭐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항만시설에 있는 국제항해 선박에서 항만 보안 경보장치. 경보장치가 작동돼야 돼. 이 작동 안 되면 이것은 뭐 음, 수포로 돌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방문자 같은 경우는 이제 방문증하고 어, 그 다음에 신분증 다 제시하고 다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이런 거죠. 음. 함정이 있다고 하면 어떤 거냐면은 뭐 다른 것은 함정은 없고요. 여기서 함정이죠. and죠. and, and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삼 등급짜리입니다. 둘. 자, 이게 이제 함정이 되겠죠. 어. 그 다음, 자, 십 번, 음, 작동이고, 어, 및 항만시설과 국제항해 선박에 대한 선원 및 방문자의 출입 절차 말할 것도 없고, 자, 이런 거 씨티비 뭐 싹 이런 거, 어, 다 마찬가지. 예, 그래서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한번 읽어보면 알 수 있겠지만은 이 중에서도 어떤 게 있냐면은 함정이 있기 때문에 함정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